대한민국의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곳이 몇 군데나 있을까요? 사실 뭐 요즘 보면은 뭐 이렇게 수도권에 보면은 그 골프 연습장과 뭐 피트니스 시설 요 정도를 갖춰놓고 이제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고 얘기하는 곳이 많아요. 근데 뭐 요즘 그런 시설들은 아파트에도 다 있어요. 안녕하세요, 김도영입니다. 저희 백운호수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 1단지 오픈 전에 오픈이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 백운호수에 나와봤어요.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저희 뭐 현장을 좀 아실 텐데 뭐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오늘 간략하게 좀 영상으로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희가 자랑하는 3,500평 규모의 커뮤니티 시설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body care 센터, 실내 수영장, 그리고 실외 수영장. 위쪽으로 보시면 피트니스 시설과 골프 연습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men's club, 저게 이제 실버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 뭐 포켓볼 다이나 이제 뭐 탁구다이 등이 있어가지고 저기를 중심으로도 동아리나 클럽 이런 게 많이 생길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레스토랑에서 실버 입주민들은 의무식 30식을 제공받으시고요. 그리고 밑쪽에 보시면은 all-day class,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네, 유니트 좀 빠른 영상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대한민국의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곳이 몇 군데나 있을까요? 사실 뭐 요즘 보면은 뭐 이렇게 수도권에 보면은 그 골프 연습장과 뭐 피트니스 시설 요 정도를 갖춰놓고 이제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고 얘기하는 곳이 많아요. 근데 뭐 요즘 그런 시설들은 아파트에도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버타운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저희 이 커뮤니티 시설이 뭐 사실 실버를 위해 존재하는 커뮤니티 시설이지만 저희 오피스텔 입주민들 대부분들이 실버에 들어오시는 나이가 못 되신 분들이거나 조금 일찍 들어오고 싶으신데 먼저 이렇게 계약을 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이런 실버의 커뮤니티와 이런 패키지 상품들을 이용하고 싶으셔가지고, 그리고 오피스텔이지만 실버타운이 있음으로 해가지고 그런 커뮤니티를 95% 이상 같이 이용이 가능. 뭐 세탁물을 집으로 갖다 주는 런드리 서비스 이런 부분들도 실버에는 패키지로 포함이 되어 있지만 오피스텔 입주민들도 각개별로 계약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실버에 있는 패키지 상품도 한 90% 이상은 공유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버타운이 있어서 오피스텔 입주민들은 이런 대형 커뮤니티 시설을 같이 공유할 수 있고, 또 실버타운은 오피스텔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오피스텔 입주민들이 이런 식사하는 부분들이랑 뭐 이렇게 수영장을 이용하시는 부분들의 비용 발생하는 부분들이 실버를 운영하는데 다 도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구조가 좀 이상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좋은 거예요. 오피스텔은 실버가 있음으로 대형 커뮤니티를 이용하는 거고, 그런 부분이 저희 현장의 장점이고, 사실 뭐 오피스텔도 뭐 제 생각이지만 뭐 실버 주택에 가깝지 않나. 왜냐하면은 대부분 계약자분들이 연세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커뮤니티에 있는 all day class, 이제 뭐 같이 영어나 서예, 뭐 예를 들어 뭐 법률 강좌, 뭐 요가 이런 거를 같이 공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실버만 하시는 게 아니라 오피스텔 입주민들도 같이 가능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오피스텔도 실버 주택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사실 아까도 뭐 말씀드렸지만 진정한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곳들이 과연 뭐 대한민국에 얼마나 있을까? 저희 현장 공사 잘 진행되고 있고요. 여름에 왔을 때는 지하에서 올라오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1층까지 다 올라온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단지가 오픈을 앞두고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궁금하신 문의는 상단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좀 이렇게 답변을 드릴 거고요.
백운호수 둘레길 산책하실 겸 한번 모델하우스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숲세권, 도심형, 하이엔드 실버타운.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제2의 인생 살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입니다. 방문 예약은 하단 고정 댓글 홈페이지를 통해서 하시거나 1522-7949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분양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